이놈들이 아침부터 반기네. Good morning 얘들아. 대백이도 잘 잤어?
예, 어젯밤에 내려왔습니다.
창고에서
아무래도 서울은 또 너무 덥고 또 뭐 막상 코로나 때문에 만날 사람도 만나지 못하고 그래 산막이 좋죠.
열고.
새벽에 일찍 일어났습니다. 아침에 서늘할 때 풀을 좀 깎고 잔디를 좀 깎으려고요. 새벽 잔디 깎는 것은 몇 가지 이점이 있습니다. 첫째는 풀이 젖어 있기 때문에 먼지가 나지 않지요. 두 번째, 날씨가 서늘하기 때문에 땀이 많이 나지가 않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잔디 깎는 그 힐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잔디 깎기 정말 힐링이 되거든요. 풀을 깎는 거 역시 힐링이 됩니다. 함께 해보시죠. 오늘은 닭장 옆 잔디밭부터 시작해서 아래쪽 그 데크, 진입도로 올라오는 부분, 그리고 집 앞, 그리고 세미나실 앞, 그리고 보통 주차장으로 쓰는 그 앞 잔디밭, 그 다음에 단지 내 그 도로, 그 다음에 외곽, 이런 순서로 잔디를 깎을 예정입니다. 잔디 깎기는 높낮이를 조절할 수가 있는데요. 가급적이면 짧게 깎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가장 최저 높이로 지금 맞추고 그렇게 깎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좀 위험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날이 너무 지면에 가깝기 때문에 돌 같은 것이 또는 나무 부스러기 같은 것들이 따닥따닥 소리를 내면서 이렇게 부딪히는 경우가 있는데요. 지금 이 엔진 굉장히 튼튼합니다. 그래서 그동안 써본 결과 거의 뭐 이상이 지금 없습니다. 다만 풀이 길거나 또는 그 도로처럼 이렇게 굴곡이 심한데 이런 부분을 깎을 때는 한 2, 3단 정도로 높여서 깎으면은 훨씬 더 좋습니다. 지금부터는 여러분들께서 저와 한 몸이 되시고 자신이 잔디를 깎는 듯 그렇게 저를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잔디 깎는 기분을 함께 느껴주시기 바랍니다. 길던 잔디가 잔디기계가 한번 쓱 지나가면서 깨끗하게 면도날처럼 그렇게 깨끗하게 잘려나가는 모습을 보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됩니다.
아래쪽 도로 끝까지, 주차장까지, 진입도로까지 전부 다 깎는데 걸린 시간이 4시 반부터 시작해서 지금 7시니까 2시간 반 정도 걸린 것이죠.
너무 많이 땄어?
그거는 텃밭에서 오늘 먹을 채소를 따옵니다.
일로 와, 꽉. 일로 와, 꽉, 꽉.
자, 이제는 닭장을 한번 살펴보러 가겠습니다. 어린 새끼들을 오늘 한번 놓아봤는데 어떻게 됐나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밖에 나와서 새끼들이 같이 놔두면 얘들이 막 좋아요. 아직은. 아, 옆 밖에 나와서 따라다니네. 아이고, 그래, 그래, 그래. 옳지. <laughs> 아, 제법 컸어요. 열어놔 봅시다. 어디 가냐, 어디로 가냐, 어디로 가냐. 아이고, 그래도 다 기어 들어갔어. 보자. 흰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10마리 됐어. 자, 너도 밖으로 이제 나가. 밖으로 나가. 밖으로 나가. 옳지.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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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안 돼, 안 돼. 나가. 옳지. <laughs> 강제 퇴거. 옳지. 밖으로 나갔어.
<laughs> 와, 절로 가면 안 되는데. 아휴. 자, 이제 니 부하들이니까 니가 이제 데리고 다녀야지, 아들이. 어? 안 그래? 올라가, 올라가. 옳지, 올라가. 아유, 또 저 장땅이, 야! 문제로구만, 이거. 아유, 쟤들 저거 참. 알아서 하겠지. 쟤들이 알아서 해야 되는데. 아, 그렇지. 풀도 뜯어먹고. 옳지. 제법 컸어요. 제법. 네, 야, 뭐, 이 잔디 깎다 보면 여기가 제일 안 공사. 이렇게 그 오르막길이 있는데. 예. 아이고, 거미줄 봐라, 이거. <laughs> 멋지게 써놨네. 아유. 어쨌든, 예, 잔디 다 깎고, 이렇게. 지금 이제 겨우, 이제 한 7시 반, 그 정도 됐어요. 이런 데가 이제 제일 그 고생길이지. 아, 자주식이라고 하더라도, 밀어붙이는 데는 좀 힘이 좀 듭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땀 흘리고 나서 깨끗하게 이렇게 정리된 이 잔디밭을 보는 것은 또 하나의 기쁨이죠. 구석 좀 미진한 부분은 이제 예초기로 이제 깎아내면 됩니다. 거위들도 나오고. 일로 와. 꽉꽉, 꽉꽉, 따라와. 꽉꽉, 따라와. 졸졸 쫓아와요. <laughs> 아유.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쫙 아주 예쁘게 깎아졌잖아요. 이게 평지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평지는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지만 이렇게 경사지 이런 데는 아무나 못합니다. 저밖에는.
자, 이렇게 깎여진 잔디 이렇게 보는 것도 큰 즐거움이죠. 자, 보세요. 멋지지 않습니까? 이제 해가 조금씩 중천에 떠오르기 시작하네. 오늘도 날이 굉장히 덥겠습니다. 이놈들, 하하하하하. 내 이렇게 웃으면 내가 기분 좋은 줄 알아. 하하하하, 일로와. 하하하하, 일로와. 옳지. 일로와, 댕댕이. 일로와. 지난번에 혼을 한번 냈더니 오지도 않네, 놈들이. 자, 이제 이 윗부분은 이제 또 나중에 또 깎아야 될 부분이고, 얘들은 아주 미리부터 저 병아리들 못 다치게. 안 돼! 다치면! 네! 야단치는 줄 알아요. 무서워서. 하지마! 옳지! 저거 놀아. 안 놀아. 큰일 나는 게요? 응? 큰일 나? 아, 일을 열심히 했으니까 아침을 맛있게 또 먹어야지. 오늘은 쌈밥 정식이 되겠습니다. 등심도 있고, 강된장, 오이지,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장조림이야? 진수성찬 있어. 이게 현미밥인가?
이거는 저기 집에서 강된장 만들어 온 거고, 이거는 고추는 아무래도 고추장 찍어 먹어야 맛있을 것 같아서. 이거는 저기 매운 고추예요. 이런 건 매운 고추.
이렇게 또 하루를 시작합니다. 날이 몹시 덥습니다. 더위에 몸조심, 건강조심 하시기 바랍니다. 권대욱TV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